군대 생활하는 동안은 자부심을 갖고 생활을 하더라고요.
전역을 하면 사실 직장을 잃는 실직자가 되는 거예요.
모범사원으로 선발돼서 포상금도 받고 여행도 다녀왔습니다.
지금 저한테 질문한 거예요? 난 잘 못 들었는데. <laughs> 저한테 질문한다고 질문했으면 내가 잘 들었을 텐데.
취업을 하고 싶었는데 그 문이 상당히 좁았습니다.
2, 3개월을 못 버티고 힘들어하면서 약간의 우울증상도 오기도 했습니다.
군인지원센터의 추천을 받아서 2년 전에 취업하였습니다. 대전에 있지만
박승춘 처장님의 인사 말씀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국가보훈처가 어떻게 해주면 좋겠다 하는 것을 실질적인 경험을 가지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막상 전역을 하고 나니까 취업하는 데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국가보훈처가 이제 그런 분들이 적합한 그런 일자리를 지금 많이 발굴하고 있습니다. 취업할 수 있도록 우리 보훈처가 적극적으로 지원해 드리려고 합니다.
군 특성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직장을 제대군인들 많이 원하고 있습니다. 좀 더 폭넓은 그런 지원 대책을 강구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 현재 제대군인 분들 중에 이러한 취업 교육이 있는 사실조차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찾아가는 서비스가 좀 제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움 겪지 않고 사회에 적응해서 제2의 인생을 살면서 국가에 다시 봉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지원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구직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자리를 좀 통해서 본인이 겪고 있는 애로사항이나 건의사항 같은 게 좀 많이 접수됐으면 좋겠습니다.
좀 더 나은 제대군인들의 복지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서로 간에 이제 같은 입장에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소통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 힐링한 것 같습니다.